여러분 전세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우기부기입니다 여기 우기부기 중국어 채널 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중국어 회화 1 0일의 기적 첫번째 날이 왔어요 오늘부터 이제 100강이 좀긴 여정이 될수 있겠지만요 이렇게 한강이 한강이 여러분들과 같이 재미있게 배워 보고자 합니다. 진도로 나가기에 앞서서요. 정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 이 중국어 화백일의 기적. 제가 출간했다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 드린 지 지금 며칠밖에 지나지 않았는데요. 벌써 교보문고 사이트와 Yes24 사이트에서 중국어 부문의 주간 베스트셀러 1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 Yeah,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출간된 지 지금 며칠 만에 이렇게 주간 베스트셀러 1위에 올라간 건저 우기부기를 좋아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그 성원의 힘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저는 정말 전적으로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보답할 수 있는 건 정말 유익한 컨텐츠 여러분들의 중국어 회화 실력을 향상시켜 드릴 수 있는 유익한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거라 생각하고 제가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국어 회화 100일의 기죠 첫째 날에 진도를 나가 볼 텐데요 이거는 지금 회화 강좌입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중국어 발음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라면요 제가 우기부기 중국어 채널에 발음 강좌를 다 올려뒀습니다 우기부기 중국어 유튜브 채널에서요 재생 목록에 가시면 중국어 배화 100일의 기적 재생목록이 있어요 그 재생목록을 추가시켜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 재생목록 안에다가요 발음 강의 1 3 강도 다 올려뒀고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올려 드리는 강의도요 그 재생 목록에 제가 추가 시켜 드릴 거예요 이 재생 목록 하나만 순서대로 보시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강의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배워볼 내용 먼저 들어보시고요 지금 따자 시엔팅이 빈 진톈야 쉐시던 내용 랑호 이즈즈 쉐시샤 그런 다음에 한 문장 한 문장씩 제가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认识你很高兴?你是中国人吗?我不是中国人。我是韩国人。你是学生吗?我是学生。认识你很高兴?你是中国人吗?我不是中国人。我是韩国人。你是学生吗? 오늘 배워 볼 내용의 핵심은요. 무엇이다라고 알려 주는 시라는 동사와요. 그리고 무엇이 아닙니다라고 하는 부시라는 동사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 보고자 합니다. 먼저 시는요. 무엇이다라는 뜻입니다. 사성이에요. 시. 시. 사성 사성의 소리는 여러분들 성조를 모르시면 발음 강의 꼭 들어보시고 오셔야 됩니다. 사성의 소리는요 음가의 변화라고 했습니다쉬 화를 내면서 쉬쉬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살살 얘기하더라도 음만 변화시켜 주면 시 돼요. 쉬쉬쉬쉬아아 아, 이게 사성입니다 위의 음에서 아래 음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5도음에서 1도음으로 떨어집니다. 아, 아, 시, 시, 시. 사성. 무엇이다 라는 뜻입니다. 무엇, 무엇이다. 영어에서 비동사와 같은데요. 영어의 비동사는 인칭에 따라서 바뀌잖아요. 근데 중국어는요. 시, 이것 하나로 다 통일입니다. 그래서 정말 편해요. 시, 무엇 무엇이다라는 뜻이고요. 저는 무엇입니다라고 자신의 신분을 알려줄 때이 시라는 동사를 사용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시자라는 단어 앞에다가 무 이성으로 무 안일불자를 붙여주면요, 무시하면. 무엇이 아닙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이 아니에요. 저는 뭐 학생이 아니에요. 저는 중국인이 아니에요. 이렇게 표현을 할 때요, 부슈라는 동사를 사용해 줄 수가 있는데요, 무엇이 아닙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 시와 부슈가 나오는 오늘의 대화문을 한 문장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만나서 반갑습니다. 认识你很高싱이라는 문장입니다. '认识你很高兴'. 认识你很高兴认识你很高兴认识认识사성경성입니认识认런시런시런시런시하면 런시, 런시, 런시 인식이라는 한자운데요. 한국어로는 인식이라고 읽습니认识국어로는런识认识 읽고요. 런认 인식. 한국어의 발음과도 약간 비슷한 认识 있죠. 런识하면 인식하다, 알다라는. 동사인데요. 그냥 아는 게 아닙니다. 앞면을 서로 익히다라는 뜻이 담겨진 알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당신을 알고 있어요 라고 할때 단순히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는 게 아니라요. 이 사람과 앞면이 있다 라는 뜻으로 사용될 수 있는 인식하다. 런시입니다. 런시. 런쉬. 런슈, 런슈니 하면, 뒤에 니가 나왔습니다. 니 라고 하는 건요, 당신이라는 인칭 대사입니다. 인칭 대사. 니, 삼성이고요. 니, 니, 삼성은 2도 1도 4도 진행인데요. 뒤에 4도는 날려버리셔도 된다고 제가 발음 강좌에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2도 1도 진행, 바닥을 짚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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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자, 그래서 런쉬니 하면요, 런쉬니, 런쉬니 하면요, 당신을 알다라는 뜻이 됩니다. 보통 한국어, 한국어는요, 당신을 압니다. 당신을 만납니다. 이렇게 할때 한국어의 목적어는 앞에 오죠. 근데 중국어는요, 한국어와 다르죠. 동사 다음의 목적어가 뒤에 옵니다. 그래서 런쉬니 하면 당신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신을 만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런쉬니런쉬니런쉬니 당신을 만나게 되어서 뒤에 헌까오싱이 나오는데요. 헌까오싱 헌까오싱 까오싱 하게 되면 평용사로서 기쁘다 라는 뜻입니다. 기쁘다 까오싱 까오 높을 고 자구요. 싱 하면 흥 자입니다. 흥. 흥이 높다라고 해서 기쁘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까오싱. 일성사성입니다. 까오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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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앞에 있는 헌은요. 헌. 까오싱 하면 헌은 매우 정말이란 뜻인데요. 헌이란 글자는 보통 중국 사람들이 정말 습관적으로 자주 붙이는 단어입니다. 보통 기쁘다 할때 가우싱이라고 하지 않아요. 헌가우싱. 습관적으로 헌이라는 부사를 붙여주니까요. 아. 중국 사람들은 그냥 형용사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헌이라는 부사를 자주 붙여주는구나, 라고 오늘은 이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돼요. 나중에 제가 왜 그냥 형용사만 사용하지 않고 중국 사람들은 자꾸 부사를 붙여주는 걸 좋아하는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짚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헌, 까오싱 하면 매우 기쁩니다. 정말 기쁩니다. 라는 뜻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걸 붙여볼게요. 앞에 있는 런, 쉬니. 很高兴， 매우 기쁩니다. 런시니 당신을 만나서, 헌 까오싱 매우 기쁩니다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런시니헌가오싱런시니很가興런시니가런시니가싱런니가싱런니가싱런니가싱런니가싱런니가싱런니가싱런니가 认识你很高兴. 다음 문장은요. 당신은 중국 사람인가요?라고 질문을 했습니다你是中国人 마? 라고물어봤는데요你是中国人 마? 你是中国人 마? 你是中国人 마? 你是中国人 마? 你是中人你是中人 당신은 중국 사람입니까?라고 물어봤습니다.你 당신은니이라는 글자 다시 또 나왔습니다.你你 당신은 시 사성 아까 처음에 제가 설명해드린 시가 나왔습니다. 시니시 시, 당신은 무엇무엇입니다라는 지금 시니시 시, 뒤에 뭔가 목적어가 나오겠죠. 니시 당신은 무엇입니다라고 했는데 뒤에 무엇이 안 나오면 안 되잖아요. 니시 중고란 중고란 중고 하면 중국이고요. 인 하면 사람인 자런 런이라고 읽습니다. 중 일성이고요. 고人런 이성 이성 입니다 중 고어 런중 고어 런중 고어 런중 고어 런중 고어 런 하면 중국인 이고 이따가 나올 텐데요 한고런, 한국인이란 뜻입니다. 한고 란 한국인 이란 뜻입니다 한국 방구 할 때는 이성 이성 입니다 한고 런 한국어. 일단 니쉬중국어하면 당신은 중국인입니다라는 평서문의 문장이 됩니다. 근데 우리 교재에 나오는 문장은 뒤에 뭔가 글자 하나가 또 붙어 있죠. 뒤에 마라가 붙어 있는데요. 마는요. 의문문을 만들어 주는 조사입니다. 조사 도움을 주는 단어. 조사이고요 말을 붙이게 되면, 그냥 마가 없으면, 니시 중고란 하면, 당신은 중국 사람입니다. 이렇게 그냥 판단하는 문장이 될 텐데요. 마를 붙이게 되면, 니시 중고란 마 하면, 당신은 중국인이십니까? 라는 문장이 됩니다. 마는요, 당연히 의문문이니까 음가를 약간 높여서, 니시 중고란 마 마, 말을 살짝 높여서 콕 찍어주시면 됩니다. 마는 경성이에요. 경성인데, 음가만 살짝 변하는 겁니다. 你是中国人吗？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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는 이 소리가 빨리 이야기할 때 약간 죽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는데요 보통 우리는 일대일로 대화할 때 당신은 무엇 무엇입니까 당신은 중국 사람입니까 할때 당신은 이거를 그렇게 강조하면서 읽진 않죠 우리가 일상 대화를 할 때요 중국어도 똑같습니다 니시 중국어를 엄마 할때니 라는 단어가 그렇게 중요한 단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니시 중국어를 엄마 앞에 이가좀 뭔가 잘안 들리듯이 그냥 원어민들이 일상생활에선 그냥 넘어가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의 말하는 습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그렇게 이해하고 넘어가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우리 사람들의 그런 언어적인 습관까지도 감안을 하시면서 계속 공부를 하시면요. 이런 외국어를 듣는 청취실력까지도 향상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니시중고란마? 니시중고란마? 당신은 중국인이십니까? 니... 시 중국 사람? 你是中国人吗?你是中国人吗?你是中国人吗?你是中国人吗? 자, 그러면 대답이 나오겠죠. 저는 중국인이 아닙니다라고 하려면요. 아까 우리가 제일 처음에 제가 무엇 무엇이 아닙니다를 어떻게 할수 있다고 했죠? 시 앞에다가 부를 붙여 준다고 했어요. <목소리> 부시. 不是 부시 아닙니다를 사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요. 저는 중국인이 아닙니다라는 문장이 되려면요. 저라는 단어가 나와야 되겠죠. 저라는 말은요. 1인칭은요. 워 삼성입니다. 워워 워. 아까 당신은 니라고 했는데요. 둘다 삼성이에요. 니 1인칭은요. 워 저는 나는이란 뜻이 되고요. 워워 워, 아닙니다. 不是，我不是，我不是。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 간혹 가다가 중국어를 할때이 중자를요. 쫑궈런 이렇게 쫑으로 읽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이거는 무슨 발음이 옳다라고 얘기하기엔 약간은 좀 난해한 게요. 중국이란 땅은 정말 땅덩어리가 넓어서요. 각 지역마다의 그런 발음의 특색이 다르거든요. 보통 중국에 가면 남방 쪽에서는 이 ong 발음을 옹으로 읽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대만에 가면 그래요. 그래서 쫑궈는 쫑궈, 쫑궈 이렇게 읽는 원어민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그런 발음을 배우신 분들은 중국어를 할때 쫑궈, 쫑궈 하긴 하는데요. 근데 북방 쪽에서는요. 사실 중국이란 나라는 표준어 발음을 아나운서들의 표준어 발음은 북방 쪽을 기준으로 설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표준어 발음은요, 쫑, 쫑, 완전히 우 발음은 아니에요. 우의 입 모양에서요. 입 안의 소리는 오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쫑쫑쫑쫑쫑 이런 소리가 나는데요. 중국어는 중국어인. 여러분들이 이건 상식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중국어는 중고른, 중국어인, 중고른, 중국인이 되고요. 저는 중국인이 아닙니다. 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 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 그러면 저는 어떤 어디 나라 사람일까요? 我是韩国人。我是韩国人。 我是는 또 반복되고 있죠. 我 저는 是입니다 한국인. 한국인은 이성 이성 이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고, 국인한 고, 인 한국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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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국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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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한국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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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국인 我是韓國人.我是 이렇게 빨리 이야기해 볼 수도 있겠죠. 我是人 저는 한국인입니다. 我是韓國人.我是韓國人.我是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처음부터 빨리 연습은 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천천히 연습을 하시다가 나중에 빠른 템포로 당겨 주시면 돼요. 我是人 我是韩国人我是韩 저는 한국인이요. 我是韩人我是韩人我人我是人我是 그리고 또 질문이 나왔습니다. 당신은 학생입니까? 당신은 입니까라고 하는 건 똑같이 반복됩니다. 니是 무엇 무엇마가 나오는 겁니다. 니 시, 무엇 무엇 마, 중간에 이 무엇이 당연히 학생으로 바뀌면 되겠죠. 아까는 당신은 중국인입니까? 니슈중국어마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이번엔 중간에 중국인 대신에 학생이란 단어를 넣으면 됩니다. 니슈 학생마? 이렇게 물어보면 될텐데요. 학생이란 단어는 슈에샹 <목소리> 슈에샹 수업생 이성경성입니다. 수업생, 수업생, 이성경성은요, 삼도 오도 삼도 진행에요 아아아, 수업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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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你是学生吗你是学生吗你是学生吗你是学生吗你你是學生嗎? 是学生吗? 당신은 학생입니까?你是学生吗?你是学生吗?你是学生吗?你是学生吗?你是学生吗? 그러면 이제 대답이 나오겠죠. 저는 학생입니다. 또는 저는 학생이 아닙니다. 이두 가지 대답일 거예요.我是学生하면요. 저는 학생입니다. 我是学生，我是学生，我是学生。我是 <목소리> 똑같이 반복되고 있죠. 저는 워시워시 쉬의 셩. 저는 학생입니다. 워시 쉬의 셩. 그러면 저는 학생이 아닙니다라고 한다면요 똑같죠. 워부시워부시 아까 나왔던 부시를 써주면 되겠죠. 我不是学生,我不是学生, 저는 학생이 아니에요. 我是 공수로는, 저는 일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뭐 직장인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 볼수 있겠는데요. 다른 단어들은 또 다른 영상에서 배워보도록 하고요. 오늘은,学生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我是学生, 저는 학생입니다. 이렇게 표현해 보는 것, 여러분들 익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전체 문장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认识你,我不是中国人,네 여러분들 오늘 일강 이렇게 진행해 봤는데요. 정말 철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했는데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계속 진행하면서 열심히 공부해 봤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오늘 1강 이렇게 시청하셨다고 해서 공부가 끝난 게 아니죠. 이제 공부가 시작입니다. 제가 구간반복 학습 영상을 올려 드릴 거예요. 그걸 통해서 한 문장씩 천천히 먼저 연습을 해 보시고, 나중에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빠른 템포로, 원어민이 실생활에서 말하는 템포로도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2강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기부기였습니다. 뿅. 정도 부사를 습관적으로 헌이라는 부사를